그런 걸 설명을 진짜 잘해주세요. 너무 와, 그냥 호화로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원하면
여러분이 궁금해하면
모든 토파보는
연고티비 토파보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여러분들이 이제 새 학교에 혹은 새 학기에 다니신 지 좀 됐는데 어떻게 잘 적응하셨나요?
이제 슬 공부 좀 해봐야 되는데 문제집은 뭘 풀지, 인강은 어떤 인강을 들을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 직접 들은 인강을 추천해드리러 왔습니다. 와!
왔습니다. 사실 인강이 여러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인강만 듣는 친구들도 있고 또 인강을 아예 듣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인강을 굉장히 열심히 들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요?
일단 인강은 저의 시간에 맞춰서 들을 수 있어요. 대치동에 안 가도 되는 거죠. 대치동 가면은 또 막 줄 서고 또 앞에서 듣고 싶잖아요.
그럼 또 막 새벽 6시에 애들 막 짐 챙겨서 줄 서 있어.
아니, 6시에 학교 안 가요?
응? 막 학교 가기 전에 가방 놓고 가고.
아, 진짜로?
응.
하지만 인강은 이렇게 방구석 1열 줄을 서지 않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 들을 수 있다.
그럼 맨 앞자리 앉는 것보다 더 자세히 볼 수 있어, 쌤 얼굴을.
맞아요.
제가 현강도 들어봤는데 현강 들으면은 졸거나 잠깐 딴 생각하면은 그걸 다시 들을 수가 없는데 인강을 다시 돌려가지고 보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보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저는 학원을 다니면서도 인강을 들었어요. 문제 풀다가 막히면 답지를 볼 수도 있고 뭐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럼 뭔가 찜찜한 거야. 그래서 나는 아예 내가 틀린 문제에 개념이 있는 인강을 처음부터 다시 들었어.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내가 개념 처음 들었을 때 다 이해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들리는 내용이 다르고 내가 이해되는 깊이가 달라져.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해가 안 됐으면 몇 번이든 계속해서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강이 이런 공부를 할 때 안성맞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어떤 인강을 들었고 어떤 선생님이 좋았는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첫 번째 과목은 국어입니다.
선생님은 바로
윤혜정 선생님!
윤혜정의 개념의 나비 효과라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개념을 찬찬히 다져놓으면은 나중에 수능까지 그 날갯짓이 태풍을 몰고 온다.
아.
그냥 그런 느낌이라고 제가 그냥 얘기했는데 맞을까요? 국어의 문학, 비문학, 문법 그런 개념을 아주 샅샅이 낱낱이 파헤치는 그런 강의거든요.
응.
그래서 그게 머릿속으로도 정리가 되고 수능 때까지 그게 기억이 나면서 문제를 보면 선생님과 함께 배웠던 그 부분이 기억이 남아요.
음.
네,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 이게 EBS니까 선생님들이 존댓말을 쓰세요. 썰도 많이 못 풀어주시니까 약간 졸음을 참기 힘들 때가 많았어요.
음.
국어의 개념을 정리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정말 추천합니다.
음. Next is English.
English! <laughs>
이명학 선생님의 syntax 강의를 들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띵강입니다.
띵학하면 띵강인가요?
이 syntax가 뭐가 좋냐면 영어를 감으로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절마다 생략된 접속사 같은 거를 잘못 파악하면은 이 의미가 진짜 반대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대로 짤이야. 그 지문 짤이야. 근데 이명학 선생님이 기출 문장을 이렇게 차르르르르 챕터별로 뽑아놨는데 이런 형태의 문장은 어떤 게 빠졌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하나하나 찝어줘서 감으로 안 읽고 정확히 문장을 읽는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네.
저는 Read and Logic이라는 정말 띵강을 들었어요.
오.
이거는 독해를 좀 완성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한테 약간 추천하는 강의예요.
네.
근데 이명학 쌤은 또 강의가 그 난이도별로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좀 기초를 쌓고 싶은 친구부터 약간 실력을 좀 완성하고 싶은 친구들까지 들을 수 있는 강의가 되게 많기 때문에 약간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Read and Logic이 기본이 제대로 안 쌓이면 살짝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기본 강의부터 듣고 나중에 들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단점은 쌤이 가끔 썰을 푸는데 썰을 30분 동안 풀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약간 힘들어. 그렇다는 거.
약간 개이득이긴 하겠다. 인강 막 하나 들어야 되는데 30분 재밌는 얘기. <laughs>
두 번째 선생님은 주혜연 선생님. 주혜연 선생님. 수능 영어 보면은 수능 특강 연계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그 연계 교재를 계속 복습하려고 주혜연 선생님 강의를 들었었는데 그 EBS 연계 지문 같은 거 보면은 진짜 헛소리 하는 지문들이 가끔씩 나와요. 그런 걸 설명을 진짜 잘해요.
기가 막히게 하시는구나.
진짜 너무 와 그냥 호화로워. 강의력이 너무너무 좋은데 심지어 EBS야. 공짜야.
공짜야.
거의 최고야. <laughs> 또 이제 선생님이 이 지문의 형태에 따라서 어떤 문제로 변형이 가능한지 그런 걸 하나하나 다 얘기해주고 그거를 실제로 문제화해서 다 보여줘요. 근데 그게 또 적중률이 대박이야. 실제로 그 평가원 모의고사에서도 엄청 자주 적중해가지고 이렇게 써있어요. 수강평에 선생님 또 적중됐어요. 선생님 또 됐어요. 너무 감사해요. 이런 거 있어요. 진짜 대박이야. 이거 꼭 들으세요, 여러분. 근데 지문에 나오는 문법 같은 거를 하나씩 콕콕 집어서 얘기해 주는데 영어를 이미 잘하는 친구들은 난이도가 있는 스킬이 아니어가지고 그게 아 이런 거를?
루즈할 수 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수능 영어를 위해서 EBS 연계를 한 번 더 다잡고 싶다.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 추천합니다.
다음은 수학입니다.
수학입니다.
이과생들 사이에서 그 크리티컬 포인트라는 그 강의가 굉장히 유명해요.
오.
약간 킬러 문제 위주로 책이 구성도 돼 있고 설명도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기백이랑 미적2를 들었는데 일단 기백은 도형을 새롭게 보는 제 시야를 트이게 해준 그런 분이에요. 그리고 미적2 같은 경우에는 책에 있는 문제를 풀고 인강만 들어도 어느 정도 진짜 실력이 쌓이는 게 체감이 돼요. 그래서 약간 21, 29, 30번 그 킬러 문제를 난 좀 맞춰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크리티컬 포인트를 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이 이 두피에 있는 핏줄이 보이세요? <laughs> 이게 문제에 집중하실 때 핏줄이 살짝 올라오시는데 그게 굉장히 멋있으세요.
와, 멋있겠다.
그래서 그런 매력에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우리 상모쌤입니다. 문과 수학의 정상이죠. 그래서 정상모 선생님이십니다. 상모쌤의 정말 좋은 강좌로는 바로 시그널이란 게 있어요. 이게 문제풀이 강의예요. 교재 하나에 같은 문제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들어있거든요. 한 개는 나의 방식대로 풀어보고 두 번째는 선생님과 함께 강의를 들으며 선생님의 방식대로 풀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강좌입니다. 아, 선생님이 시그널에다가 그날 문제풀이에 필요한 정상 개념 강좌 어디 어디 그런 걸 다 써주세요. 그럼 만약에 그쪽이 부족하면 그걸 찾아서 들으면 돼요.
오, 이거 진짜 좋다.
그렇죠? 그리고 선생님이 김태균님 아세요? 그분을 되게 닮았어요. <laughs> 근데 말하시는 것도 비슷하게 너무 웃겨요. 그래가지고 독서실에서 이거 보다가 막 웃음이 터져가지고 막 그래서 진짜 웃음을 참기 어려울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수학을 약간 힐링 과목처럼 행복하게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강의!
한국사! <laughs>
이분은 이제 한국사라는 과목을 넘어서서 이 과목을 배우는 이유나 역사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시사점들을 되게 수업 중간중간에 많이 던져주세요. 뭔가 애국심을 갖게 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선생님이 정말 판서를 완벽하게 하세요. 이렇게 타이핑한 것처럼 쓰시는데 한국사는 이제 도표랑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
맞아, 맞아.
표를 딱 만들어주셔가지고 강의를 하시기 때문에 필기해서 외우기도 아주 좋습니다. 단점은 진짜 약간 FM 같으신 분이기 때문에 약간 농담이라거나 약간 재밌는 얘기를 자주 안 해주셔서 조금 지루할 수 있다?
맞아. 쌤이 시도를 하시는데 이게 쌤이 농담을 하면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농담. <laughs> 그런 게 단점.
오케이.
두 번째 선생님은 설민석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국사 강의 설민석입니다.
띄워드려요.
석입니다.
설민석입니다. 아주 유명한 레전드가 있죠.
이거 CG 들어가나요?
미미광어.
<laughs> 연고티비 CG 이 정도 될까요?
미미광어. 노력해주세요. 이 미미광어를 보면서 알 수 있듯이 강의력이 최고예요. 들으면 너무 웃겨가지고 귀에 쏙쏙 박히고 그리고 CG가 너무 엄청나가지고
맞아. CG 기다리는 맛에 인강 계속 보게 돼.
그리고 판서도 그 책에 다 나와 있어가지고 그 판서를 보고 또 따로 필기 안 해도 이미 책에 다 적혀있고 자료도 엄청 잘 나와 있고 해가지고 그게 진짜 최고예요. 이건 단점이라고 보긴 좀 그런데 한국사 내용이 엄청 방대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복습을 안 하면 나중에 한 이 마지막쯤 되면은 이 앞부분을 다 까먹는단 말이야. <laughs>
근데 이거는 단점이 아니라 그냥 너의 능력 부족이 아니었을까.
나의 단점? <laughs>
<laughs>
다부의 단점을 소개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얘기할 게 뭐냐면 이다지 선생님이 다음 강의할 때 앞부분 강의를 복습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해준대요.
이렇게 갑자기 이다지 선생님 홍보를 한다고?
나는 다부처럼 게으르다 하시는 분들은 이다지 선생님 강의도 추천한다.
마지막!
오늘 저희가 직접 들은 인강들을 추천해드렸잖아요.
응.
근데 이런 선생님들이 개인에 따라서 맞을 수도 있고 잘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응.
따져보시고 자신에게 꼭 맞는 인강 선생님을 찾기를 바라십니다.
바라십니다. <laughs>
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안 나왔다, 친구들이 이 선생님을 꼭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